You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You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on your arm once you cover up my bruises and battle scars, but it always ends the same. Can't leave the things I've had to face. Call your grave on your knees in pain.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redemption never came.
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형 포르쉐 구일일 Carrera 차량 옵션 부분을 실제 영상으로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승기나 소개 영상은 다른 분들이 더 전문적으로 소개하므로 간단한 소개 후 차량 실물 옵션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일일의 전설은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이일 독일 프랑크푸르트 국제 모터쇼에서 시작이 되어 현재는 일 세대부터 팔 세대 코드네임 구공일부터 구구이까지 넘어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포르쉐 구일일 Carrera Coupé 모델입니다. 엔진은 박서 삼 점 영 twin turbo가 들어가 있고요. PDK 팔 단 미션, midship 후륜구동 방식이며 출력은 삼백구십이 마력에 사십오 점 구 토크, 뭐 성능이야 두말할 것 없이 좋고요. 그럼 옵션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르쉐는 워낙 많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출고된 차량에 적용되어 나온 옵션을 옵션표와 실물과 비교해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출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포르쉐 구일일 Carrera Coupé 모델이고요. 출고가 일억 사천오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옵션표를 한번 볼까요? 이 차량의 외장 색상은 기본 옵션 가드레드 색상이고요. 선홍빛 느낌이 드는 밝은 색상입니다. 인테리어 색상은 보르도 레드 옵션으로 선택을 하였고요. 실내외 붉은색으로 깔맞춤을 하였습니다. 포도주 적색 느낌으로 무게가 있는 붉은색 느낌입니다. 그리고 썬루프 옵션 추가하였고요. 사이드 window trim에는 high glossy black으로 tone down을 좀 시킨 옵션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 로고 엘이디 welcome 등도 추가적으로 넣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미션은 기본적으로 PDK 포르쉐 더블 클러치 팔 단 미션이고요. 기어봉은 버튼식을 사용하지 않고 기어봉 형식의 아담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모드와 포르쉐 트랙 프리시전 앱은 카레라 구일이 차량의 운전 재미와 차량의 성능을 한층 쉽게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옵션입니다. 계기판 그리고 핸들, 중앙 대시보드 시계 등이 옵션에 맞게 변경 및 추가됩니다. 다음은 개인적으로 절대 뺄 수 없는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가변 배기 시스템입니다. 가격은 생각보다 비싼 것 같지만 그래도 실제 배기 소리를 듣고 나면은 뺄 수 없게 되는 옵션입니다. 한번 비교 소리 들어보시죠. 다음 옵션으로 휠을 보겠습니다. 카레라 클래식 옵션이며 백육십만 원이고 전륜 이십 인치, 후륜 이십일 인치 옵션입니다. 전륜 이십일 인치에는 이사오, 삼오, 제트알 이십 피렐리 타이어와 포피 브레이크 조합이며 후륜은 이십일 인치 삼공오, 삼공 제트알 이십일 포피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르쉐의 경우 후륜 쪽에 엔진과 구동장치가 몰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휠 크기와 타이어 사이즈, 굉장히 강력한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네요. 그리고 구일일 경우 하부 소음이 다른 차량보다 많이 나는 이유가 타이어 이유도 있겠지만은 차량 하부를 보면은 풀 카울로 마감이 되어 있어 하부 카울에 도로 잔유물들이 부딪혀서 나는 소음도 일부 있을 듯 합니다. 마감 부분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옵션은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입니다. 백사십만 원의 옵션 가격이긴 하지만은 이 램프도 디자인과 제품의 기능과 가성비를 생각해보면은 꼭 넣고 싶은 옵션이기도 합니다. 팔십사 개의 고출력 엘이디 모듈이 있어서 헤드라이트 하나로 dynamic range control, dynamic cornering light, high beam assist와 고속도로 라이트 및 안개 등을 구현할 수 있는 혜자스러운 제품입니다. Parking assist 포함 surround view, 요것 또한 필수 옵션이라 생각합니다. 구일일 경우 생각보다 시인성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첨단 도움을 꼭 받아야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차선 변경, cruise control, 공기청정기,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포르쉐 자수마크 등등을 추가하여 차량의 가격은 일억 칠천삼백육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레라 구일일 쿠페 차량 옵션을 실물로 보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이 차량으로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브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